여러분 안녕하세요. 씨네한수의 씨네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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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기다렸던 택배가 도착을 했는데요. <laughs> 뭔가 일반적이지 않고 좀 재밌는 택배여가지고 제가 한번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이 택배가 뭐냐면 중학교 때부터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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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했던 친구들이 있어요. 저 포함 셋인 그 패밀리인데 그 패밀리 애들이 너무너무 병맛이어가지고 저희 팸 이름이 병신팸이거든요. <laughs> 우리 서로 너가 더 또라이다, 약간 또라이성으로 싸우는 그런 <laughs> 패밀리예요. 그래서 정말 정상적이지 않은 애들이라서 너무너무 즐거운데 그 친구들과 그 작년이 십 년지기였는데 작년에 아무것도 하지 못해가지고 야 우리 십 년이나 됐는데 왜 아무것도 안 했냐, <laughs> 너무 다 삶에 치, 치여가지고 바빠가지고 못해가지고 이번 년에는 꼭 뭔가를 해보자 해서 제가 그 자주 쓰는 어플이 있는데 그 어플로 옷을 보다가 어? 이거라면 애들이 좋아하겠다 <laughs> 싶은 게 있어가지고 애들한테 추천해서 보여줬어요. 그랬더니 다들 너무 좋다 <laughs> 그래가지고 바로 구매를 하고 이제 두 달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두 달 정도 기다린 오늘 드디어 왔습니다. 그래서 그게 무엇이냐 무엇이냐 <laughs> 같이 언박싱 한번 해볼까요? 예! 예! 함께 하시죠. 고! 짜란! 바로 이 박스입니다. 짠! 이만한 박스예요. 그러면 한번 같이 뜯어볼까요? 아, 너무 기대돼! 오! 나 박스가 들어있는데 아까 오! 일단 머리, 머리 장식 안 부서지게 잘 박스에 담아줬네. 오! 그리고 신발. 어? 그리고 제 신발. 빠밤. 저는 세일러문을 맡아가지고 가발이다. 가발. 이건 파란색 세일러문. 파란색 이렇게 뭐 큐리던가 걔 이름이. 아, 그리고 이게 제 거. 짜잔. 이게 제 거고. 고양이도 같고. 아, 그다음에 이것도 빨간애. 빨간 거.
그리고 머리 장식, 머리 장식, 음, 이렇게 머리 장식 끝입니다. 그러면 이제 봉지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세일러문 먼저? 뭔가 어마어마한데? 오, 어, 이것도 주네? 아, 이거 샀는데 이것도 주는 거였네? 이렇게. 제가 산 건 플라스틱이라서 좀 질이 좋은데 얘는 좀 후지긴 하네요. 애기들용 같은 느낌. 그리고 옷, 대망의 옷입니다. 에, 어, 이게, 에, 뭔가 상의가 되게 길고, 어, 그래, 이 뽕이지. 포인트는 뽕이에요. 이거. 날개? 어깨 날개? 저 이렇게. <laughs> 아, 이거 입을 수 있을까? 아씨. 사니까 막상. 사이즈는 제가 M으로 샀는데 혹시 중국 애들은 너무 작게 만들어가지고 S로 사면은 혹시 낄까봐 아, M으로 샀어요. 근데 약간 진짜 딱 정 M으로 만든 것 같긴 해. 스판이 있는 건데 이 정도 폭이면 아, 조금 클 것 같기도 하고. 오, 세일러문 장갑? <laughs> 이거 너무 귀엽잖아. <laughs> 진짜 웃기다. 그리고 이거는 뭐지? 등에 다는 것 같아요. 등에 다는 거. 왕리본. 네. 뭐지? 이건 뭘까? 목에 하는 건가? 목초커 같은 건가 보다. 그리고 이거는 그 앞부분에 달리는, 앞부분에 이렇게 달리는 리본. 호호. 근데 이게 생각보다 퀄리티가, 원단도 그렇고 생각보다 퀄리티가 진짜 좋은데요? 좋아. 뭔가 안에 마감도 깔끔하고. 그러니까, 어, 제가 좀 둔감한 편이긴 합니다만 원단도 뭐 나쁘지 않아. 막 중국 거는 보통은 보면은 진짜 싸구려 원단 진짜 많은데 얘는 싸구려 같진 않아. 괜찮은데요? 그리고 신발. 짜잔. <laughs> 진짜 이 신발을 신어야 뭔가 딱 그 완성을 하는 느낌. 근데 신발의 퀄리티 나쁘지 않아. <laughs> 너무 신기하다. 어, 너무 신기해. 괜찮은데요? 마감 나쁘지 않아. 지퍼도 잘 내려. 어, 신어볼까요? 어? 딱 맞아, 딱 맞아. 어, 대박. <laughs> 대박. 어, 괜찮은데? <laughs> 괜찮은데? 그리고 가발은 약간 노란 색깔 느낌으로 샀는데. 에? 에? 오, 오. <laughs> 진짜 신기해. 우와. 우와. 뭔가 되게 엄청난데? 오, 이거 앞머리구나. 와, 근데 와, 진짜 무겁다, 가발. 그리고 숱이 엄청 많은데? 오, 이게 어떻게 대먹은 거야? 이렇게 풀어서. 오, 이런, 이런 거구나. 오, 얘는 왜 이렇게, 얘는 컬이 이쪽은 잘 말려있는데 이쪽은 왜 이렇게 부시시하지? 아슬아슬하게 달려있어요, 뭔가. 이 만두 같은 애가.
근데 되게 신기하다. 가발이 앞에서 보면 이런 느낌. 되게 무거워요. 그리고 남자도 쓸 수 있겠어. 엄청 커요. 이거 쓰면 대가리가 이만해질 것 같아. 그래서 제가 한번 <laughs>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나 욕할 거 아니지? <laughs> 그러면 입어보고 다시 오겠습니다.
아이고 눈부셔. 아이 깜짝이야.
날 보고 놀라지 마! <laughs> 나 지금 관심 갖지 마!
아유. 아니 언니가 그러고 또 어떻게 관심 안 가져. 그러니까 요구당했어? 아니지?
아니야! 요거 당한 거 아니야.
아니야 진짜 하는 거야?
어, 그렇게 말하니까 내가 더 또라이 같잖아.
이거 언제 시켰는데? 아 왜 찍고 있는데?
어, 어, 나 이러고 있는데 손님 만나면 어떡해!
아유.
어떡해, 어떡하지? 자, 이제 머리 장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핀으로 되어 있구나. 어, 근데 이거 되게 쉽게 부러질 것 같아. 어, 이게 맞나? 좀 이상한데?
봐봐, 봐봐.
이렇게 하는 거라던데. 애들이랑 이거 할 수 있을까? 대박적. 부끄러워. 변신을 완료했습니다. <laughs> 아, 너무 부끄럽잖아, 이거. <laughs> 어, 애들이랑 할 수 있을까? 아, 진짜 걱정된다. 진짜 스튜디오 가서 정말 조용히 찍어야지. 아니, 이게 가발이 너무 어려워요. 어쩌지? <laughs> 도시요. 이게 원래 가발을 할 때, 쓸 때 이렇게 검은 머리가 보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다 그 살색 테이프로 보통 코스어분들은 마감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단은 시착이니까 그냥 대충 가려서만 써봤습니다. <laughs> 그러면 전신샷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부치가 털이 아직 안 길어서.
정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이건가? <laughs> 너무 어렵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너무너무 재밌었고 와, 또 보고 싶은 걸 하시는 분들께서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샬롬!